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후방 지원 대기 중.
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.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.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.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.
에이! 뭔 일 있어요?
무인기 소환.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고맙다.
네. 안 좋은 일인가요? 뭔 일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 지원 대기 중. 음, 무슨 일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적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예, 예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네, 네, 네. 안 좋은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뭐 무슨 일이죠? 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 지원 대기 중. 계속하라. 깜짝이야.
살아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네.
보급고를 더 지어야. 광물이 없는데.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, 친구. 있어야 해.
계속하세요. 뭔 일 있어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 지원 대기 중. 무슨 일이죠? 안 좋은 일인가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시키면 해야죠.
계속하세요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뭔 일 있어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.
에이, 깜짝이야.
좋아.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예, 예. 무슨 일이죠? 안 좋은 일인가요? 네. 계속하세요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에이, 깜짝이야. 후방 지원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무슨 일이죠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레이저 천공기 활성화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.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.
뭔 일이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난 살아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안 좋은 무슨 일이죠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 지원 대기 중. 네.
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에이! 뭔 일 있어요? 계속하세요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예, 안 좋은 일인가요?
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야, 야근이다. 에이, 깜짝. 계속하세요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무슨 일이죠? 아이씨고, 안 좋은 일인가요?
싸워라.
후방 지원 대기 중. 에이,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업그레이드 완.
적이 가까이 있다. 죽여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공허의 어미 올바를 파괴해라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.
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하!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안 돼, 거기에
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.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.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. 지금 출발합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안 돼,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.
난 살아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알겠습니다. 아이씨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없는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업그레이드 완료.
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.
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. 안 돼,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.
마음대로.
안 돼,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.
예. 후방 지원 대기.
업그레이드 완료.
다크룬이 저들을
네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뜯는다. 죽인다. 일어나라.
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야, 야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네. 아이씨고. 무슨 계속하세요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광물이 더 필요해.
계속하세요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에이, 에이.
스캔이 끝났습니다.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.
두말할 필요도 없지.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. 예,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.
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.
잡았어. 아주 좋아.
그렇게 하죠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갑니다.
안 돼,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. 업그레이드 완료.
안녕들 하신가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계속하세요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 지원 대기 중.
업그레이드 완료. 건설할 수 없어.
나와라, 벌레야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업그레이드 완료.
왜? 뭔 일 있어요? 후방 지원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탐사 준비 완료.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. 빨리 움직이자.
예.
업그레이드 완료.
라자. 갑니다.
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에이, 깜짝이야. 예, 아. 안 좋은 일인가요? 계속 뭔 일 있어요? 예, 예. 무슨 일이죠? 후방 지원 대기 중. 아, 예. 에이, 깜짝이야. 계속하세요. 어?
어서 가라, 클레베.
예.
안 돼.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우리 힘내줘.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.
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.
적은 적응에 실패했다. 우린 적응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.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.
건설로봇 안 좋은 일인가요? 뭔 일 있어요? 알겠습니다. 여기 뭐 있는데요? 아, 예. 에이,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전투에 합류해라, 멀바라.
후방 지원 대기 중.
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.
예, 대장님. 건설로봇
탐사 준비 완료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 지원 대기 중. 네. 야, 양 건설로봇 준비
나와.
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완료. 뭔 일 있어요?
안 돼, 거긴 건설할 수 없어.
불지옥에서 내가 왔다.
안 돼, 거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예, 네.
안 돼, 거긴 건설할 수 없어.
시키면 해요. 무슨?
안 돼, 거긴 건설할 수 없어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적이 우리를 모욕한다. 우리도 답해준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 공격받는다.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. 배달 간다.
안 좋은 일인가요? 계속하세요. 에이, 깜짝이야.
집중광선 준비 완료.
수신 중임.
잘 들립니다.
일어나라, 원시벌레.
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.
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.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
지켜본다.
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.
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.
네네. 예, 알았다고요.
불지옥에서 내가 왔다.
안.
무슨 일이시죠? 잘 들립니다.
아, 반갑.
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
목표가 도망친다. 허나 우리는 추적한다.
준비 완료. 알겠습니다. 뭔 일 있어요? 무슨 일이죠?
업그레이드 완료.
가자. 안 좋은 일인가요? 무슨 일이죠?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탐사 준비 완료.
적들이 온다. 빠르게 공격해라.
예. 어이.
동맹이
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, 사령관님.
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. 언제나 수집한다.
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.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.
탐사 준비 완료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마음대로 하세요.
불지옥에서 내가 왔다.
일어나라, 원시벌레야.
부속 건물 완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뭔 일 있어요?
안 돼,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.
불지옥에서 내가 왔다.
갑니다. 예, 예. 후방 지원 대기 중.
안 돼, 거기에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안 돼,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.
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.
나는 사냥한다.
무슨
왜, 왜?
말씀하시죠?
명령.
어? 에이, 후방 지원 대기 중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알겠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글래빅이 함께한다.
후끈한데요, 대장. 그렇.
우리 기지가 끝내주는군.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나와라, 벌레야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.
깔끔하지, 아주. 광물이 없는데.
스캔 완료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.
할 수 있다고 했잖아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예. 문제 계속하세요. 에이, 깜짝이야. 네.
업그레이드 완료. 안, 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빼든 적이 있다. 주의해라.
무슨 일이죠?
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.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.
깜짝이야. 안 좋은 일인가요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다크는 서둘러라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. 로봇을 건드리지 마. 아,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집중 준비됐습니다.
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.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.
일어나라, 원시벌레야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아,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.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.